앞접시로 쓰시면 이따 부치지 못하세요.
배식 받으러 왔는데요.
<laughs> 네, 네 어르신, 오늘 메뉴는 저희가 넉넉하게 준비 못해서 볶음밥이에요.
네.
네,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드릴까요?
저기요. <laughs>
이거 괜찮으시죠?
네.
응. 리필 해드릴게요.
리필 아니에요. 저 안 먹었어요. <laughs> 아무것도. 처음이에요. <laughs>
닭 드려, 소세지 드려.
닭.
<laughs> 닭. 모둠. 먹고 또 와.
감사합니다.
뜨거워 밑에.
짠. 볶음밥이에요.
<laughs> 뜨겁다 했잖아 내가.
괜찮다.
괜찮다. 너무 좁나?
진작에 들어올 거야.
아, 그래?
자기가 내가 앉아 있을 때, 자기가 앉아 있을 때 내가 하는 거를 아직은 못 보겠다는 거지.
감동이다.
못 보지.
아,
그래도
딱 좋네. 또 지랄할까봐 사진을 들어.
우와! 아!
어떡해?
뺐어.
아니요?
하나는 빠졌다. 이거 어떻게 빼? 쌤 이거 뽑아봐.
근데 아프다고 안 해봐.
보이지? 응.
아프다고 안 해봐. 됐다! 뺐지?
아니.
있어? 아까 그 까만 거는 빠진 것 같아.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저 갈매기 밥 주고 있네. 아, 안 보인다. 이거 이게 약간 푸는 느낌으로. <laughs> 네, 네, 약간
뷰가 아주.
새로운 걸로, 새로운 걸로, 새로운 걸로.
몇 가지. 네. 더워. 너무 더워. 이러던데.
신랑도 춥지 않냐고.
여러분, 입맛 없을 땐 누룽지에 스팸을 먹어보세요.
입맛이 왜 없어요?
아,
NG.
추석 지나면 스팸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
그 스팸 어디다 먹지? 처치곤란해 하지 마시고 누룽지에 스팸 한 조각.
처음이다, 처음이다.
나와요.
여기 스팸 하나 올려봐요. 아니요. <laughs>
너 되게 잘 시킨.
감사합니다.
너 아까는 언니라 그러더니 <laughs> 지금은 뭐 지금 올려봐요?
아니, 난 쌤한테 한 건데 왜 뭐해.
아 진짜 안 되겠다.
자꾸 어머님 다 시키고.
나 이거 아버님한테 가서 한마디 할 거야. 김인이가 어머니한테 스팸 하나 올려보래요.
그럴 수 있지 라고 하겠죠.
그럼 올렸어야지. 왜 안 올렸어, 여보?
올렸잖아요.
아버님 그럼 올렸어? 올렸으면 됐지, 그치?
아버님, 오해예요, 오해.
<laughs> 아, 지금, 아버님, 이거 틀고 있구나.
아버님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에만 나온 거지.
음소거.
또 빨리 건그 <laughs> 또 소리 안 나오겠지. 내 말만. <laughs> 일로 당겨주세요. 응, 응, 어.
쌤이 이쪽으로 이제 가고 우리 해 질 때까지만 조금만.
그래, 그래. 뿅. 어우, 좋다. 아, 여러분이들, <laughs> 제가 왔어요. 그럴 수 있어.
한 장.
간장 흘릴 수도 있어.
반찬이 없어가지고.
어때?
간이 딱 된다.
걱정되는
야, 갬성 미쳤다, 그거.
그지?
어, 왜요?
이거 이제 저거를
네. 저기를 싹 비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응, 싹 비워야 돼.
다 비워주시고 가네.
<laughs> 싹 비워야 돼, 여기를. 알지?
딱 비워야 돼요, 선생님?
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진짜? 뭔 말인지 알죠?
뭔 말인지 알지? 여기 이걸 싹 비워야 돼. 알겠지? 그렇게 있으면 안 돼. 싹 비워야 돼, 싹.
불편해, 작아서. 그리고 애들도 안 좋아하지.
여기 하나만 해줄 거는 거죠? 하나만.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쌤, 저기는 보라색이야. 보여?
나 바다 캠핑 처음 해보거든. 너무 좋다.
처음이에요?
나 바다 캠핑 처음이야. 이거 먼저 다 먹는 사람이 다음 팀 먹는 거 맞죠? 아, 아니잖아요. 그거 <laughs> 나눠 먹기로 했잖아요.
음.
맛있다.
음.
개 쫄깃해.
너무 맛있어. 뭔가 봐, 어머니 거 터지질 않아.
뭐 구우신 거냐고요?
꽃게다.
맞아.
우와!
아, 깜짝이야. 와, 아유.
조졌네.
오, 덜 조졌다.
내가 해줄게. 앉아 있어.
아, 못하겠다. 나는 못 만들겠다.
뭘 보고요? 이 날씨에 캠핑을 가는 건 엄마가 좋아서 가는 거지. 아빠가 좋은데 엄마가 따라가진 않는다. 이 날씨 애들까지 데리고. 갑자기 아저씨가 캠핑을 하시는 거야.
아, 와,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가지고.
근데 그 말도 맞는 말이다.
맞아. 딱 맞지.
이 날씨에
근데 그건 아저씨 해봐서 아는 거야.
그 캠핑이 좋아서 캠핑을 그냥 억지로 따라가면 날씨라도 좋아야 겨우겨우 따라가는데 이 날씨에 가족 다 같이 간다는 거는.
어.
우와, 뭐야? 뭐가 잡힌 것 같아.
우와, 개, 개야, 개.
어?
우와.
와, 진짜 크다.
우와, 구경해도 돼요?
우와, 이거 봐. 우와,
네.
우와, 멋지다. 물고기도 있어. 이렇게. 우와, 물고기도 있어.
꽃게 두 마리. 와.
우와.
또 없어요? 또 없어요?
뭐 또 있던데? 하얗게 하얀 거 있던데.
우와, 짱 커.
우와. 이거는 무슨 물고기? 전어인가? 우와.
나 비늘 또 왔다. 우와.
잘못 던져서 없나?
아.
짜잔.
헐.
<laughs> 휴.
화이팅! 화이팅! <laughs>
괜히 꽃게 한 마리 얻은 줄 알았어.
화이팅! 화이팅! 야, 야, 야!
있다, 있다, 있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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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또 개. 우와, 짱커, 짱커. 오, 짱커, 짱커.
진짜 커.
우와.
유니콘.
내가 잡지를
우와, 이거 봐. 집게, 집게 이렇게 올리는 거 봐. 우와, 신기해. 우와, 신기하다.
여기는 아니야? 아, 아니.
조심하세요.
우리 오늘 개 탄 날인가 봐요.
개 땄다. 아이고, 집게. 우와.
얘가 잡히면 좋은데.
걔 엄청 실해.
아니요, 내가 혼자 알아서 할게요.
뒤에 잡으면 돼.
네.
하나, 둘, 셋.
무서워, 무서워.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네? 다리 떼는 거 봐.
대박이다.
선생님 다리 떼는 거 봐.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
어디?
다리 지금 다 떼잖아.
진짜 뗀다. 우와, 신기해. 이것도 뗐어.
다른 거.
왜 떼는 거예요?
나
살려고.
아파서?
도망가려고 아니야? 몸통으로?
아, 누가 잡고 있으면.
검색해봐. 나의 네이버.
우와, 이거 빨리.
근데
원 주세요.
나 진짜?
네.
이거를?
근데 그렇게 깊게도 안 가요.
빠질 것 같은데. 뜨거워요.
이거 봐봐. 아니, 이거
우리 캠핑 올 때 이거 개 사갖고 오자.
이거 근데 맛이 있던 없던 이거 완전 추억이다.
지금 내가 계속 선생님 쌤, 쌤 이래서 주위에서는 무슨 쌤인가 할 거야. 당연히 생각을 못 하거든. 어린이집 선생님이랑.
맞아, 맞아.
먹어야지 밥을 먹지 어떻게 하냐.
아, 요만했는데 무슨 당연히 그거지.
나도 그러고 저기 옛날에 메롱이 데리고 왔어.
아, 요만한 애가 그러면 전막이지 뭐.
메롱이 그러고 데리고 왔는데 진짜 4년 됐대.
여기 봐봐요.
갑니다, 갑니다. 이제 지금은 12시.
근데 우리 진짜 알차게 잘 놀았어.
맞아.
완전. 지금 라면 빼고 다 먹었네.
진짜 잘 먹었어.
어?
라면 빼고 다 먹었어.
라면은 못 먹은 거지.
맞아.
맛있게 잘 먹고 간다.
네, 안녕.
알차게 잘 놀았습니다.
<laughs>